파트 1. 요즘 은행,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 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요즘 은행 가보셨죠? 예전엔 통장 들고 가면 창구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줬는데, 이젠 스마트폰으로 하세요, 앱으로 하세요 하는 소리만 들리죠. 실은 요즘 은행들이 문을 많이 닫고 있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전국의 은행이 6,800곳 정도 있었는데, 2025년 7월 기준으로는 5,300곳도 안 돼요. 5년 사이에 1,500개 넘는 은행이 사라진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은행 입장에서 보면 요즘은 사람들이 직접 창구 오는 것보다 앱이나 인터넷으로 돈 보내고 대출받고 통장 정리까지 다 하니까 굳이 창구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우리 어르신들입니다. 스마트폰 어려워서 창구에 가야 하는데 동네 은행이 없어졌어요. 멀리 나가야 하고 교통비 들고 기다리기 힘들고 결국 은행을 아예 안 가게 되는 거죠. 파트 2. 한국은행이 만든 전자돈? 요즘 뉴스에 CBDC라는 말 많이 나오죠? 처음 들으시면 겁먹을 필요 없어요. CBDC는 전자돈, 디지털 화폐예요. 쉽게 말해서 손에 잡히는 돈이 아니라 스마트폰 안에서만 쓰는 돈이에요. 한국은행이 직접 만든 돈인데 이걸로 현금 없이도 마트에서 물건 사고 QR코드 찍고 돈도 보내고 카드도 필요 없어요. 2025년 4월부터 6월까지 7개 은행이 모여서 실제로 실험도 했어요. 사람들이 직접 편의점, 마트, 카페에서 스마트폰으로 디지털 지갑을 써서 결제해본 거죠. 요즘 세상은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 돈이라는 것도 눈에 안 보이는 세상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은 이런 세상이 오면 준비가 필요하겠죠? 파트 3. 그런데 왜 실험이 멈췄을까요? 자, 디지털 돈 실험까지 잘했는데 왜 갑자기 멈췄을까요? 첫째, 은행들이 반발했어요. 우린 실험만 하라 하고 돈은 우리가 다 쓰고 앞으로도 이거 진짜 쓸지도 모르겠고 너무 힘들다. 은행 하나당 30에서 60억 원씩 들었대요. 둘째, 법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디지털 돈을 진짜 쓰려면 이건 누가 만들고 누가 책임지고 문제 생기면 어떻게 처리할지 법으로 정해져야 하는데 그게 아직 없어요. 셋째, 개인정보 문제. 전자돈은 모든 기록이 남아요. 내가 뭘 샀는지, 어디 썼는지 은행이나 정부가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불안하다는 목소리도 많아요. 파트 4. 전국 은행 창구가 사라진다. 우리 어르신들 진짜 체감하시죠? 동네 은행 사라지고 있어요. 서울 같은 도시는 그래도 남아있지만 시골, 섬, 농어촌은 심각해요. 어떤 마을은 은행이 아예 한 군데도 없어요. ATM도 없어지고 통장 정리도 못하고 어르신들은 스마트폰 뱅킹 못하니까 결국 돈을 못 쓰고 금융에서 소외되는 거예요. 외출이 불편한 80대 할머니가 자식한테 계좌 이체 한번 하려고 30분 버스 타고 읍내 나가셨대요. 이런 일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파트 5. 은행 대리점이 생긴다는데. 그래서 정부가 고민 끝에 새로운 걸 내놨어요. 이름하여 은행 대리점 제도. 뭔가요? 은행 대신 우체국이나 편의점에서 통장 업무, 이체, 대출 상담까지 도와주는 서비스예요. 은행이 없어도 우리 가까운 데서 금융 업무를 볼 수 있도록 국가가 돕겠다는 거죠. 하지만 그런데 이게 아직 준비 중이에요. 7월에 하려 했는데 누가 책임질 거냐, 어떻게 운영할 거냐. 논의가 길어져서 연내 시행도 불확실하대요. PART 6. 8월부터 금을 돈으로 바꿔준다. 이건 정말 실속 있는 소식이에요. 하나은행에서 8월부터 금 실물을 들고 가면 현금으로 바꿔줘요. 국내 은행 중 처음이에요. 집에 금반지, 금목걸이 있으시죠? 금은 팔고 싶어도 어디 맡기기 무섭고 가격도 잘 모르겠고 그랬죠? 이젠 은행이 직접 감정도 해주고 가격도 알려주고 원하면 바로 돈으로 바꿔줘요. 절차도 간단해요. 금을 시범 점포에 들고 감.
전문가가 감정하고 감정 결과 문자로 확인. 원하면 그 자리에서 처분. 돈 받기. 어르신들, 집에 금 있으면 그냥 보관만 하지 마시고 이 기회에 활용해보세요. 파트 7. 앞으로 돈은 이렇게 달라집니다. 은행은 줄어들고 돈은 전자화되고 창구 대신 편의점에서 처리하고 금도 돈으로 바꿔주고 앞으로는 손에 쥐는 돈보다 보이지 않는 전자돈이 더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들도 이제는 동네 금융정보도 잘 챙기셔야 해요. 모르면 손해보는 세상입니다. 파트 8 Q&A 예시. Q. 스마트폰으로 돈 보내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은행 방문 예약 서비스, 뱅크 아카데미 같은 어르신 교육 프로그램 꼭 이용하세요. Q. 집 근처 은행이 없어졌는데 어쩌죠? ATM 있는 편의점이나 우체국 확인하세요. 곧 대리점 제도가 시행됩니다. Q. 금을 팔면 세금 내야 하나요? 통상 금 거래는 세금이 없습니다. 단, 대량 거래 시 문의 필요해요. 여러분, 오늘 내용 꼭 기억하세요. 세상은 너무 빨리 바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준비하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꾹.